사람은 첫인상만으로 모든 걸 판단할 수 없습니다. 눈썹 하나, 손길 하나, 선택의 기준까지 보면 그 사람의 감각과 욕망이 드러납니다. 안녕하세요. 중장년 관계 전문가입니다. 오늘은 겉모습만 보면 절대 모르는 한 여성의 숨겨진 이끌림의 신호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면 외모만 보고 사람을 판단할 때 얼마나 많은 걸 놓치고 있는지 알게 될 겁니다. 댓글에 숫자 7 하나만 남겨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1. 한 번 보면 못 잊는 그곳 신호. 어떤 여성은 이상하게도 딱 한 번 스쳐 지나갔을 뿐인데도 머릿속에 오래 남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조용하고 차분한데 시선 한 번, 걸음걸이 하나에 은근한 자극이 느껴지는 여자가 있죠. 바로 그런 여성이 그쪽 욕구가 유난히 강한 신호를 은밀하게 보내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첫 번째로 눈여겨볼 부분은 바로 입술입니다. 볼륨감 있고 촉촉한 입술은 단순한 미적 요소를 넘어서 본능적인 끌림을 유발합니다. 특히 말하지 않아도 살짝 벌어진 입술, 무의식 중에 자주 입술을 핥는 습관이 있는 여성은 욕구가 내면 깊숙이 자리 잡은 경우가 많죠. 이건 심리학에서도 자주 다루는 본능의 표현 중 하나입니다. 두 번째는 허리선과 골반의 움직임입니다. 걷는 모습에서 허리와 엉덩이가 리듬감 있게 흔들린다면 그건 단순히 몸매 때문이 아니라 성적인 에너지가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대구에 사는 56세 장 씨는 어느 날 지하철에서 만난 여성의 걸음걸이에 자기도 모르게 시선이 끌렸다고 합니다. 무언가 모르게 자극적인 그 분위기에 하루 종일 생각이 났다고 하죠. 사실 이런 신호는 크게 드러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겉으론 단정하고 얌전해 보이는 여성이 그 안에 더 강한 욕망을 품고 있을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더 궁금해지고 한번 보면 잊히지 않는 겁니다. 외모의 일부, 행동의 순간 속에 숨겨진 그곳의 신호를 읽는 사람만이 그 진짜 매력을 알아챌 수 있는 거죠. 여러분도 혹시 그런 경험 있으신가요? 겉모습만 보면 조용한데 어딘가 모르게 마음이 쿵 내려앉았던 그 순간. 그게 바로 이성의 본능을 자극하는 은밀한 신호였을 수 있습니다. 2. 손끝만 스쳐도 달아오르는 여자. 이성의 손끝이 스친 순간 몸이 전율하듯 반응하는 여성이 있습니다. 말 한마디 없이도 피부의 감각만으로 이끌리는 그 느낌. 바로 이런 여성은 감각이 예민하고 욕구의 깊이 또한 남다릅니다. 손끝으로 전해지는 자극은 단순한 접촉이 아닙니다. 누군가의 팔을 스치거나 악수를 하는 순간에도 미세한 떨림을 느낀다면 그건 몸이 이미 반응하고 있다는 뜻이죠. 이런 유형의 여성은 일반적인 대화나 만남보다 촉감과 분위기를 훨씬 중시합니다. 서울에 사는 49세 김 씨는 소개팅 자리에서 처음 만난 여성의 손등에 살짝 손이 닿는 순간을 잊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 여성은 아무 말 없이 조용히 웃었지만 김 씨는 그 짧은 접촉에 온몸이 뜨거워졌다고 했죠. 이후 몇 번의 만남에서도 그녀는 말보다는 스킨십의 타이밍에 강하게 반응했다고 합니다. 또한 이런 여성들은 손을 잡을 때 힘을 너무 주지도 너무 빼지도 않죠. 딱 필요한 만큼의 압력, 미세한 떨림, 그 안에서 욕망이 스며 나옵니다. 이런 감각은 타고나는 경우도 있지만 삶의 경험을 통해 몸이 기억하고 있는 자극이기도 합니다. 단순히 손끝의 예민함을 넘어서 이들은 감정이 격해질 때 몸이 먼저 반응합니다. 말보다 먼저 느끼고 생각보다 빨리 끌리는 겁니다. 그렇기에 그 관계는 더욱 강렬하게 다가오고 한번 빠지면 쉽게 헤어나오기 어렵죠. 혹시 여러분도 손끝의 감각을 무심코 지나치신 적 없으신가요? 때로는 그 작고 짧은 접촉이 뜨겁고 깊은 이야기의 시작이 될 수도 있습니다. 3. 눈썹만 봐도 성욕이 보인다. 사람의 얼굴은 많은 걸 말해줍니다. 그 중에서도 눈썹은 단순한 인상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죠. 특히 눈썹의 모양과 굵기, 움직임을 보면 그 사람의 성향, 그리고 성적인 에너지까지도 읽을 수 있습니다. 먼저 눈썹이 짙고 또렷한 여성은 대부분 감정이 강하고 욕구도 분명한 편입니다. 특히 눈썹 앞머리가 두껍고 눈썹산이 뚜렷한 경우 주관이 뚜렷하고 본능에 솔직한 경향이 강하죠. 이런 여성은 겉으로는 조용해 보여도 감정이 끓는 순간 그 에너지를 숨기지 못합니다. 직접 표현하지 않더라도 시선 하나로 상대를 사로잡는 힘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 눈썹이 가늘고 길게 흐르는 여성은 외적으로는 부드럽고 온순해 보이지만 은근히 감정의 파고가 깊습니다. 이런 여성은 쉽게 티를 내진 않지만 일단 감정이 열리면 관계 안에서 상당히 집중적이고 깊은 몰입을 보입니다. 전주에 사는 52세 오씨는 동네 골프 모임에서 만난 여성의 눈썹을 보고 이상하게 끌렸다고 합니다. 그녀는 말도 많지 않고 조용했지만 골프채를 잡는 손동작과 눈썹의 움직임에서 묘한 생기를 느꼈다고 하죠. 나중에 둘만의 만남이 이어지면서 오씨는 그 조용한 눈빛 뒤에 숨겨진 강한 욕구를 몸소 느꼈다고 털어놨습니다. 사실 눈썹은 감정이 움직일 때 가장 먼저 반응하는 부위 중 하나입니다. 살짝 치켜 올라간 눈썹, 미세하게 떨리는 눈썹산. 이런 변화는 말보다 빠르게 욕망을 드러내죠. 여러분도 한번 주변 사람들의 눈썹을 유심히 살펴보세요. 말은 조심스럽지만 눈썹이 먼저 다가오는 사람이 있다면 그 안에 감춰진 뜨거운 본능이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4. 털 많은 여자의 은밀한 비밀. 보통 여성에게 털이 많다고 하면 미용적으로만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이건 단순한 외모의 문제가 아닙니다. 의외로 체모가 많은 여성일수록 그 안에 강한 성적 에너지를 품고 있는 경우가 많다는 걸 아시나요? 체모는 호르몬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특히 남성 호르몬의 영향이 일정 부분 작용하면 털이 좀 더 굵고 짙어지죠. 이는 동시에 성적인 감각도 예민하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물론 단정하게 정리되어 있느냐와는 별개로 자연 상태에서 털이 많은 여성은 감각적으로도 민감하고 본능적으로 강한 반응을 보일 확률이 높습니다. 부산에 사는 46세 정 씨는 직장 회식 자리에서 우연히 앉게 된 여성의 손등을 보고 눈길이 갔습니다. 여느 여성보다 굵은 손등의 잔털이 이상하게 눈에 밟혔다고 하죠. 이후 몇 차례 사적으로 만날 기회가 생겼는데 정 씨는 그녀가 외모만큼이나 감정 표현도 강렬하다는 걸 경험하게 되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또한 체모가 많은 여성은 자신의 감정에 솔직한 편입니다. 욕구를 숨기기보다는 자연스럽게 흐름을 따르고 이성 앞에서도 스스로를 억지로 억누르지 않죠. 특히 이런 여성은 은밀한 순간에 더 진한 몰입을 보여줍니다. 겉모습은 조용하고 깔끔하지만 그 속의 열기는 생각보다 뜨겁습니다. 이런 여성일수록 단순한 관계보다는 감각적으로 연결되는 순간을 중요시합니다. 말보다 스킨십, 상황보다 분위기에 민감하죠. 그래서 함께 있는 시간이 오래가지 않아도 그 여운은 훨씬 더 깊게 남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그런 경험 있으신가요? 처음엔 별 생각 없었지만 체모가 많은 여성에게서 의외의 끌림을 느꼈던 순간. 그게 바로 은밀한 본능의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5. 약지 길면 욕구도 길어진다. 손가락 길이로 사람의 성향을 알 수 있다는 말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특히 약지는 성호르몬과 직접적으로 연관된 부위로 약지가 긴 여성일수록 성적 에너지가 강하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단순한 미신이 아니라 실제로 손가락 길이 비율은 호르몬의 영향을 받으며 이는 본능적인 욕구에도 연결됩니다. 보통 검지보다 약지가 더 긴 여성은 태아기 때 테스토스테론, 즉 남성 호르몬에 더 많이 노출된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이런 여성은 외향적으로는 활발하고 도전적인 성격을 보이기도 하며 이성관계에서도 주도적인 태도를 취할 확률이 높습니다. 욕망을 숨기지 않고 원하는 걸 정확히 아는 타입이죠. 경기도에 거주하는 60세 주부 박 여사님은 오래된 동창 모임에서 한 여성의 손을 보고 유독 눈에 들어왔다고 합니다. 손이 유난히 예쁘고 균형 잡혀 있었는데 자세히 보니 약지가 길고 손가락이 곧게 뻗어 있었다고 하죠. 나중에 알고 보니 그 여성은 이성에 대한 관심도 많고 오랜 결혼 생활 속에서도 늘 설렘을 추구하는 성향이 뚜렷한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또한 약지가 긴 여성은 감각이 예민할 뿐만 아니라 상대에게 집중하는 능력도 탁월합니다. 단순히 강한 욕구뿐 아니라 그 욕구를 섬세하게 표현하는 능력도 갖추고 있죠. 그래서 함께 있을 때 상대가 느끼는 자극은 훨씬 크고 깊습니다. 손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말은 아낄 수 있어도 손가락의 비율은 타고나는 것이니까요. 혹시 주변에 손가락이 유난히 길고 아름다운 여성이 있다면 그 안에 숨겨진 본능의 세계가 궁금해지지 않으시나요? 작은 손끝에서 시작된 관심이 뜨거운 이야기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6. 집에 안 붙어 있는 여자의 정체. 요즘은 바쁜 여성이 많습니다. 하지만 유난히 집에 잘 안 붙어 있는 여성이 있다면 그 안에는 단순한 활동성이 아닌 다른 이유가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특히 이성관계에서 자극을 추구하는 여성일수록 외부 활동을 통해 새로운 자극을 찾는 경향이 강하죠. 외출이 잦고 혼자 있는 시간을 지루해하는 여성. 이런 유형은 일상적인 자극에 쉽게 만족하지 못하고 새로운 사람, 새로운 관계, 새로운 감정을 통해 끊임없이 흥분을 느끼려 합니다. 겉으로는 활발하고 사교적인 성격처럼 보이지만 그 내면에는 더 깊은 갈증이 숨어 있죠. 서울에 사는 55세 김 씨는 동네 주민센터에서 자주 마주치는 한 여성이 늘 밖에서 바쁘게 움직이는 모습이 이상하게 눈에 밟혔다고 합니다. 처음엔 봉사활동이나 모임 때문이라 생각했지만 나중에 우연히 두 사람만의 대화가 이어졌을 때 그녀는 집에 있으면 답답하다는 말을 자주 했다고 합니다. 그 말에는 단순한 외출 이상의 뉘앙스가 담겨 있었죠. 이런 여성들은 새로운 환경에서 자신을 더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고 익숙한 관계보다 낯선 관계에서 더 큰 설렘을 느낍니다. 그래서 누군가와 우연히 이어진 대화 하나에도 깊이 빠져들 수 있으며 이성에 대한 호기심이 감정으로 이어지는 속도도 빠릅니다. 물론 모든 외향적인 여성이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자주 외출하고 혼자 있기를 꺼려하는 여성이 있다면 그 안엔 감춰진 욕구와 외로움이 교차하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집에 머무는 것이 불편한 게 아니라 외부에서 느끼는 살아있는 자극이 더 강렬하게 다가오는 거죠. 여러분도 혹시 그런 여성을 본 적 있으신가요? 늘 바쁘고 혼자 있는 걸 못 견디는 그 모습 뒤에 숨겨진 이야기를 말이죠. 어쩌면 그건 외로움이 아니라 감춰진 욕망의 또 다른 표현일 수 있습니다. 7. 남자가 아닌 내가 고르는 남자. 우리는 종종 말합니다. 남자가 날 선택해주길 바란다라고. 그런데 진짜 매력적인 여성들은 그렇게 기다리지 않습니다. 그들은 남자가 아닌 내가 선택하는 남자를 찾습니다. 그리고 그런 선택 자체가 이미 강한 욕구와 자신감을 말해줍니다. 40대 후반 박 씨는 얼마 전 동호회에서 만난 여성 때문에 오래 생각에 잠겼습니다. 보통 남자들이 먼저 다가오는 걸 기다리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녀가 먼저 대화를 걸고 분위기를 이끌었다고 합니다.
그녀는 말투도 거침없었지만 눈빛과 표정에서 확신이 느껴졌죠. 마치 내가 원하는 사람과 깊은 관계를 만들고 싶다는 신호를 온몸으로 보내는 듯 했다고 합니다. 이런 여성들의 특징은 명확합니다. 상대의 경제력, 외모, 지위보다 내 몸과 마음이 끌리는가를 더 중시합니다. 그래서 선택의 기준이 일반적인 기대치와 다를 때가 많죠. 고급스러운 옷차림과 멋진 차보다 내 감각을 자극하고 이끌어주는 남자를 찾습니다. 그리고 그런 선택은 겉으로 드러나지 않습니다. 말이 아니라 눈빛, 미소, 심지어 호흡으로 전달됩니다. 약간의 장난스러운 눈빛, 길게 응시하는 순간, 미묘한 신체 접촉, 이 모든 것이 그녀가 원하는 남자를 보고 보내는 신호입니다. 부산에 사는 55세 김 씨는 소개팅 자리에서 한 여성을 만나고 나서도 한참을 그 눈빛을 잊을 수 없었다고 합니다. 대화 중 그녀는 계속 눈을 맞추며 남자의 반응을 읽어냈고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분위기를 자연스럽게 이끌었다고 하죠. 김 씨는 그 순간 선택받는 것이 아니라 선택하는 여성의 힘을 느꼈다고 합니다. 이런 여성들은 결코 수동적이지 않습니다. 원하는 남자를 만나면 먼저 다가가고 분위기를 만들며 본능적으로 이끌립니다. 남자가 다가오는 걸 기다리는 대신 자신이 원하는 상대에게 감각적으로 집중합니다. 겉으론 얌전해 보여도 그 안에는 이끌림과 욕망이 숨쉬고 있죠. 여러분도 혹시 그런 여성을 만나본 적 있으신가요? 그 눈빛, 그 움직임, 그리고 선택의 기준이 단순히 외모나 조건이 아닌 자신의 감각과 본능으로 이어졌던 순간 말입니다. 그런 만남은 일반적인 관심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이 여자 피하거나 잡거나. 오늘 이야기에서 우리는 단순한 외모를 넘어서 숨겨진 본능과 욕망의 신호를 읽어봤습니다. 눈썹, 손끝, 약지 길이, 체모, 외출 빈도, 그리고 선택의 기준까지 이런 모든 요소들이 한 여성의 내적 에너지와 이끌림을 드러냅니다. 어떤 남자들은 이런 여성을 만나면 피하고 싶을 정도로 부담스럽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강한 욕망 앞에 자신이 작아지는 기분이 들 수도 있죠. 하지만 반대로 어떤 남자들은 그런 여성에게 끌리고 오히려 그 에너지를 함께 느끼고 싶어 합니다. 그건 단순한 외모의 문제를 넘어서 끌림의 화학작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겉모습이 아닙니다. 처음 보면 얌전하고 조용해 보여도 그 안에 숨겨진 감각은 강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흔히 하는 말처럼 처음 본 인상으로 판단하지 말라는 조언이 여기에 해당하는 겁니다. 정말 매력적인 여자는 외모로 쉽게 설명되지 않습니다. 이 여자 피할 것인가 잡을 것인가, 이 선택은 결국 여러분의 감각과 본능에 달려 있습니다. 누군가는 이런 여성을 두려워할 수도 있고 누군가는 강하게 끌릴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자신의 마음을 솔직하게 바라보는 것입니다. 댓글에 숫자 7 하나만 남겨주시면 큰 응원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런 여성과의 만남, 여러분의 경험도 들려주세요.